백스윙을 작게 하고 싶어도 잘 안 되시는 분들이 꽤 있죠. 자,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어, 심한 코킹입니다. 어, 백스윙을 하라고 했을 때 짧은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백스윙이 그냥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손목의 힘을 너무 뺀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백스윙을 크게 하면서 손목의 힘을 빼버리니까 이런 어프로치를 많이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볼을 치면 뒷땅이 잘 나게 되죠. 이렇게 짧아지거나 뒷땅이 나는 이런 어프로치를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프로치 하실 때 어, 백스윙 할 때 너무 힘을 빼려고 하지 말고요. 손목 그립에 힘을 조금 주시면은 여기가 채가 딱 잡히는 느낌이 듭니다. 작게, 그리고 다운스윙은 이 백스윙보다는 조금 더 크게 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자, 작게, 크게. 백스윙을 작게 하려고 그러면은 그립도 잘 잡아줘야 되고 손목의 힘을 너무 빼지 말고 힘을 조금 주셔야 됩니다. 작게, 크게. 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금 거리는 이십 미터 정도 세팅이 되어 있고요. 어, 저는 허리 높이 정도 치면은 어, 비슷하게 갑니다. 작게, 크게, 이렇게. 작게 크게 했을 때 어, 이렇게 좌우 대칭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백스윙 크기는 샤프트가 이 정도 됐고요. 다운스윙은 이렇게 됩니다. 자, 이때 좌우 대칭이 생기는 것이죠. 크게 작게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짧은 거리인데도 그냥 채가 올라가요. 어, 그런데 이제 본능적으로 알게 됩니다. 이게 크다는 거를. 그래서 여기서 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십 미터도 백스윙을 이렇게 하시고, 이십 미터도 이렇게 하고, 삼십 미터도 이렇게 하고. 그럼 뭘로 조절한다? 다운스윙 크기로 조절을 하려고 한다는 거죠. 자, 골프 스윙은 가속이 되는 스윙이 좋은 스윙이고, 감속이 되는 스윙은 어, 좋지가 않죠. 그래서 크게 작게 하게 되면은 감속이 되니까, 크게 작게 하게 되면은 감속이 되기 때문에 어, 뒷땅이 이렇게 잘 나게 되고요. 작게 크게 하게 되면은 가속이 됩니다. 그러니까 임팩트 이후에 가속이 되기 때문에
Okay.
설사 뒷땅이 나더라도 어, good miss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실수가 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어프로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참고하셔가지고 어, 백스윙은 작게, 다운스윙은 크게 이렇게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썬배프로였습니다.